이 드라마는 급식왕 학교에서 일어나는 좌충우돌 우당탕탕 이야기라구.
충섭아 왜 그래? 어디 불편해?
가방이 무겁잖아.
어? 그럼 내가 들어줄까? 이제 괜찮아?
어.
<laughs> 네가 편하면 나도 좋아.
얘들아, 좋은 아침!
넌 왜 기분이 좋아 보이냐?
얘 맨날 웃잖아. 지네 집에 불러도 웃을걸?
그건 그렇네. <laughs>
오늘 아침에 엄마가 삼겹살 구워주셨거든. 싱글싱글. <laughs>
어? 여기 삼겹살이다.
뭐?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데이지 오늘 학교 온다던데?
데이지가?
응, 또 전국 수학경시대회 1등하고 오늘부터 학교 나온대.
아, 데이지 또 학교 오면 날 두고 디바랑 싸울 거 아니야. 아, 피곤하겠다.
재밌겠는데?
어?
이 샌드위치 먹어, 진짜 맛있어.
<laughs> 고마워. 야, 너도 하나 먹어봐.
아, 그래?
<laughs>
같이 먹자. 급식왕고 9권 나왔는데 이거 읽어봐, 진짜 재밌어.
야, 너부터 읽어.
아, 너부터 읽어.
너부터 읽어.
너부터 읽어.
그럼 같이 보자.
<laughs>
뭐야? 너네 언제 이렇게 친해졌어?
가식 떠는 거지.
데이지랑 나는 원래 친했거든.
야, 세상이 널 중심으로 돌아간다 생각하지 마. 너 나르시시스트야 뭐야?
뭐?
어? 나르시시스트.
그게 뭐야?
생글아, 너는 알지? 나르시시스트.
나를 알지. 그거 롤에 나오는 챔피언이잖아. 나르 캬다 슝슝.
귀여운 척하지 마!
내가 나르!
둘이 연기하는 것 같은데?
착각하지 마. 난 확실히 너 안 좋아하고.
나는 그냥 너랑 예전에 사귄 거고 지금은 관심 없으니까.
근데 그런 거 치고 저번에 좀비 사태 때 막 둘이 울고 불고 막 그랬지 않나?
생글아, 눈치 좀 챙겨!
더해, 더 긁어.
아, 키오스크 아직도 설치 안 돼 있네.
티라노, 나 과자 사 먹으러 왔다.
빨리 오셨어요. 시원하게 한번 골라보세요.
치토스하고 콘치즈.
치토스.
아, 이거 얼마야?
아, 이게
티라노는 멍청하니까 속여서 싸게 가져가야겠다.
30만 원이요.
뭐?
네. 요게 1,000원. 요게 1,200원. 그러니까 30만 원이죠.
야, 그럼 합치면 2,200원이지 무슨 헛소리야.
아, 저 계산 잘하거든요. 저 바보 아니에요.
아, 너 멍청해서 이용해 먹으려고 그러는데 너무 멍청해서 안 되겠다.
저 멍청이 아니거든요.
멍청이!
멍청이 아니라니까요.
바보!
바보 아니거든요.
공부 좀 해야 돼. 내 수업 시간 따라 들어와.
아, 저 수업하기 싫어요.
37 더하기 568은?
7.
따라와.
확인.
오, 남은 거 내가 먹을게.
먹어, 먹어, 먹어.
많이 남겼네.
야, 이제 발가락쌤 수업 시간이야. 빨리 앉아. 발가락쌤 수업 얼마나 재밌는데.
아, 수업하기 싫은데.
여기 내 자리인데?
이제부터 내 자리야.
아니, 여기 원래부터 내 자리였어.
아, 뒤에 앉으면 되잖아.
아, 네가 뒤에 앉아.
공부도 못하는 게. 난 전국 1등이라 이 앞자리에 앉아서 공부해야 되거든.
싸워라! 싸워라!
발가락쌤 수업이 도움이 되긴 되나 보네.
얌생아, 네가 골라주면 되잖아.
뭐?
네 짝꿍 데이지로 할지 디바로 할지 네가 골라주면 되잖아.
와, 너 진짜 악마냐?
<laughs> 얘들 안녕!
티라노 오빠 여기 웬일이에요?
아, 발가락쌤이 나 멍청하다고 수업 들으래잖아. 어?
아, 맞다! 나 엄청 재밌는 얘기 있었는데 오빠 들어볼래요?
아, 저.
야, 뭐야, 나 진짜 재밌는 얘기 있어! 빨리 뭐야.
살았다.
내가 아주 포복절절 얘기를 해줄게. 옛날 옛날에 어떤 임산부가 애를 낳으러 산부인과에 갔어. 그런데 병원 엘리베이터 올라가다가 애를 낳아버린 거야. 그래서 그 여자가 막 속상해서 울고 있는데 의사 선생님이 위로해주면서 괜찮습니다. 3년 전에 어떤 여자는 병원 앞까지 왔다가 수인실에서 애를 낳아버렸지 뭐예요. 이랬더니 그 여자가 더 크게 울면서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뭐래 뭐래?
아, 3년 전에 수인실에서 애 낳은 여자가 바로 저예요.
야, 이거 완전 웃긴데. <laughs> 좋아, 야, 이거 웃음 포인트 이거 내 거야. 야, 이거 내가 발가락쌤한테 얘기할 거니까 아무도 얘기하지 마. 조용히, 조용히, 알았어? 다 내 거야 이거.
오빠, 이거죠 이거.
근데 이제 발가락쌤 올 때 됐거든.
<laughs>
빨리 앉아. 발가락쌤 수업 얼마나 재밌는데.
야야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너 내가 조용히 앉아있으랬잖아.
발가락쌤, 제가 폭력 절도한 이야기 해드릴까요?
폭력 절도를 왜? 그거 엄청 나쁜 건데.
아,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제가 옛날에 그 임산부가 애를 낳으러 산부인과에 갔대요. 야, 이거 맞아?
맞아.
맞대요, 맞대요.
알았어, 알았으니까 쭉 해봐.
네. 저 그래가지고 그 임산부가 엘리베이터 탔는데 엘리베이터가 아기를 낳은 거죠.
뭐라는 거야?
뭐?
아기를 낳았다고요. 그걸 그 모습을 보고 있는 수의 옆에 있는 수의기사가 또 애를 낳았어요.
뭐라는 거야?
네, 그 모습을 보고 그 임산부가 갑자기 엉엉 우는 거예요. 아니 근데 아줌마 여기서 왜 엉엉 울고 있어요? 라고 했더니 그 아줌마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뭐라 그랬는데?
3년 전에 너를 내가 낳았잖아!
뭐라는 거야? 야, 얘 뭐라는 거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출처가 어디야? 얘기의 출처가 어디야? 야, 시끄러워. 너 조용히 자리에 들어앉아.
어? 야, 이거 출처 보배드림 아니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티라노 형!
야, 왜?
야, 연하상수, 너 수업 방해하고 왜 왔어?
나 수업.
아, 매점에 갔는데 티라노 형이 없어서요. 티라노 형이 매점에 없으면 제가 매점에 있는 과자들 다 뽀짝빠짝 해버릴 거예요.
야, 그러면 안 되지. 아, 내가 이래가지고 매점에 키오스크 설치하려고 했잖아.
야, 그럼 헛소리 하지 말고 수업 방해되니까 빨리 과자값이나 계산해줘.
어?
나가!
야, 근데 너 임산부야?
응?
어?
아닌데요?
야, 3년 전에 내가 너를 낳았잖아.
저를요?
어?
근데 이 봉지는 뭐예요?
그냥 봉지지 뭐야. 어? 가자.
아, 야, 너 돈 얼마 있냐?
아우, 정신없어. 어, 데이지 오랜만이다.
안녕하세요.
아, 너 이번에 수학경시대에서 또 전국 1등 했다면서?
그거 별거 아닌데요? 재수없어.
야, 데이지! 얘가 노역했어!
괜찮아요. 저 어차피 멍청한 애들 말 한 개도 안 들려요.
야, 조용해! 자, 본격적으로 역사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다. 오늘은 임진왜란에 대해서 복습을 해볼 건데, 임진왜란은?
1592년 일본이 조선을 침략하면서 발발하여 1597년까지 이어진 전쟁을 말합니다.
오, 정답! 야, 박수! <laughs> 자, 그럼 임진왜란을 일으킨 사람은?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으켰습니다.
오, 이것도 정답. 자, 그러면은 한산도 대첩에서 이순신 장군님께서 어떤 진영을 펼쳐서?
학익진입니다. 학의 날개처럼 진영을 이뤄서 적을 섬멸하는 전략 전술로.
야야야, 잠깐, 잠깐. 전부 다 정답이긴 한데 재미가 없다.
네?
지금 애들 표정들 좀 봐. 네가 오랜만에 와서 감을 잃었나 본데 급식왕은 웃겨야 된단 말이야. 웃겨봐.
그러면 뭐 이렇게 하면 돼요? 아니야.
과해, 과해. 조금 살살.
살살.
그 약하고 약하고 귀여운 척하지 말고. 감 잃었네. 야, 애들 하는 거 잘 봐. 얼마나 웃긴데.
야, 그래, 니들 하는 거 보자. 어떻게 하는데?
야, 먼저 심충섭부터 보여줄게. 야, 심충섭! 임진왜란은 누가 일으켰어?
제가 안 일으켰어요. 저는 나쁜 놈인 줄 알아요?
박수. 야, 이게 개그야. 지가 세상에서 제일 나쁜데 나쁜 놈인 줄 아냐잖아. 이게 웃긴 거라고. 자, 다음은 내 애제자 얌생이.
네.
이 말을 누가 했는지 맞춰봐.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에이, 그래도 부모님한테는 알려야 하지 않을까요?
안겨. <laughs> 야, 이게 바로 센스야. 알았어? 배워, 배워. 다음 디바.
네.
너 노량해전 알아 몰라?
어떤가요?
노량해전 알아 몰라?
아, 알아요. 이거잖아요. 노랑 노랑 빨강 빨강.
이거 노랑이고 노량해전 앉아. 야, 생글이 노량해전 알아 몰라?
노량해전 당연히 알지, 발가락쌤.
뭔데?
그거 노량진에서 파는 전이잖아요, 전.
뭐?
<laughs> 아, 5월은 장어가 제철인데. 오,
<laughs> 장어가 살이 제대로 올랐네.
아, 발가락쌤, 이게 재밌어요? 유치해서 도저히 못 봐주겠어요.
아니, 이게 재밌는 거야. 이게 발가락 학당이라고.
아, 이게 뭐예요? 완전 유치하잖아요.
아, 야, 이 담임쌤 누구야? 동키쌤이지?
네.
이게 다 동키쌤, 담임쌤이 사이코니까 이런 거 아니야? 나 이런 기분으로 도저히 수업 못해! 아, 깜짝이야.
이야기 다 들었어요. 수업 시간에 체육하셨다면서요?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일렀어요.
아이, 저게?
아무튼 뒤에서 내 욕하는 사람 절대 용서 못해요.
아우, 그만들 좀 싸우세요. 그렇게 싸울 거면 정식으로 레슬링 시합을 하시던가. 제가 아는 레슬링 도장 소개시켜드릴게요.
아, 오키도키. 일어나! 발가락쌤, 우리 정식으로 레슬링장 가서 한번 붙어봅시다. 붙어!
수업을 왜 이렇게 재밌게 하지? <laughs> 야, 애들아, 발가락쌤 수업 진짜 재밌지 않냐?
야, 재밌긴 뭐가 재밌어서 재미 하나도 없어.
야, 발가락쌤 수업 욕하지 마라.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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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끄러, 시끄러! 아, 니네는 싸울 거면 레슬링으로 싸우든가!
뭐?
그럼 그럴까?
어? 야야야야, 내가 졌어. 항복, 항복. 아.
상대가 안 되는구나.
아휴, 멍청한 니들이랑 이러고 있는 게 시간이 아깝다. 아휴, 난 학원이나 가야겠다.
나도 학원 가야 되거든.
나도 봉엔터 가야 돼.
넌 학원 안 다녀?
난 안 가.
학원 안 가면 집에서 뭐 하는데?
그냥 놀아.
그냥 놀면 뭐가 좋아?
꾸리릭.
난 학원 다니는데.
어? 진짜? 근데 왜 애들 따라서 안 갔어?
가기 싫으니까!
아, 같이 가, 충삼아!
야, 아, 니네 왜 다 이쪽으로 가는 거야?
아, 내가 다니는 학원도 이쪽이거든.
아, 봉엔터도 이쪽이야.
나도 말할 것 같으면 점성사 가이. 오, 내 눈에 너의 미래의 여자친구가 보이는구나.
여자친구 아니거든요?
여자친구 아니거든요?
제 여자친구가 보인다고요?
야, 너는 한심하게 저런 말을 믿냐?
데이지 말이 맞아. 이럴 시간에 네 앞니나 더 닦아.
보인다 보여. 너의 여자친구가 보여.
진짜 제 여자친구가 보여요? 누군데요? 데이지? 아니면 디바?
궁금하면 1시간 뒤에 이 장소로 다시 나와보거라.
아니, 1시간 뒤면 수업 들을 시간인데 어떻게 나와?
아유, 한심해라. 야, 나 먼저 간다.
아, 나도 봉엔터 가야 되는데 늦겠다. 어, 좋아요. 같이 가.
<laughs> 충삼아, 근데 넌 여자친구 안 사겨?
아이, 짜증나.
왜?
아니!
아, 맞다. 너 바니 좋아했지. 근데 바니는 오대 오빠랑 사귀고 있고.
아이, 짜증나.
아, 알겠다요. 내가 잘못했다요.
아, 맞다. 근데 넌 왜 남자친구 안 사겨?
나? 아, 예전에 이깔등 신흥재 좋아했었는데 연락 안 한 지 오래됐어.
차였겠지.
아니거든. 우리 썸도 제대로 안 탔거든.
하.
그나저나 얌생이랑 데이지랑 디바는 어떻게 될까? 완전 재밌는 삼각관계 아니야?
아, 난 삼각 팬티 꽉 껴서 못 입는데.
네?
어, 내가 낄 자리가 아닌가?
똥꼬에 낀 팬티를 빼요!
확인. <laughs> 생글아, 잠깐 눈 좀 가려줄래?
네.
아, 나 팬티 안 입고 왔구나. <laughs>
아유, 내가 미쳤지. 학원 빠지고 점성술사가이가 말해줘 미신이나 믿고 있고. 아유, 잠깐만. 근데 만약에 디바나 데이지 중에 진짜 한 명이 여기 나타나면 사귀어야 되나? 아이, 그럴 리가 없잖아. 이 바보야. 왜 자꾸 그런 미신을 믿어?
얌생아.
어? 이 목소리는 누구지? 진짜 미래의 내 여자친구가 나타났나?
싱글싱글.
생글이?
제주, 광주, 전주 친구들 잘 들어.
원주,
뮤지컬 급식걸즈
많이 보러 와!
뮤지컬 급식걸즈를 보러 온 친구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추첨을 통해 야광봉을 드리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저희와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려요. 지금 당장 예약해!
많이 보러 와.